네, 전국에 계신 설춘환 캠퍼스 온라인 스터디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깔끔한 멘토, 설춘환 교수입니다. 오늘은 제2강 수도권의 핵심 도시기본계획 등을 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만큼 공신력 있는 자료를 먼저 보느냐라고 하는 점이고, 먼저 먼 숲을 한번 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겠다. 그럴 때 이런 도시기본 계획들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수도권의 핵심입니다. 이것은 이제 과거 수도권 정비계획 구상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그림을 보고 어떤 걸 좀 판단할까라고 하는 점이 있는 건데, 여기 물론 이제 보시면 뭐 도시권 중심 도시, 뭐 경제 자유구역, 혁신 클러스터, 뭐 공항, 항만 이런 부분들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이런 내용들 중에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지명들이 있습니다. 이런 지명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령 경기도 이천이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경기도 이천 이쪽 라인이 전원 휴양벨트인데 사실 이제 자연보호구역 뭐 이런 부분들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cross checking이 되는 경기도 이천의 많은 개발 계획들, 기본적으로 또 경강선 이런 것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 그 다음에 여러분 나중에 보시면 수원, 안산, 인천, 파주, 동두천 이런 지명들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런 지명들은 괜히 나온 곳들이 아닙니다. 또 더불어서 그런 지명들에 대한 발전 계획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고요. 더불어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 봐주시면서 나중에는 야 내가 이천 또는 수원 또는 파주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가령 2030 파주 도시기본계획 이런 것들을 이제 한번 봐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도시기본계획은 뭐 구글이나 각 지자체 사이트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 또 있습니다. 그러면 2030 파주 도시기본계획이 보면 앞으로 파주는 파주 운정, 그 다음에 뭐 금촌, 그 다음에 문산, 이런 곳들이 상당히 좀 역동적이 되겠구나 라고 하는 부분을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서류를 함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나중에 강화, 뭐 또 춘천, 강릉, 삼척, 청주 이런 쪽도 같이 함께 봐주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주는 핵심은 여기에 나와 있는 지명들을 잘 고민해 봤으면 좋겠다. 또 그 지역들에 대한 투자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합니다. 다음은 서울입니다.
서울은 광역교통축 구상을 가지고 한번 간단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서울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격이 많이 떴습니다. 서울의 가장 큰 단점 뭘까? 네, 부동산 투자하는데 특히 아파트, 예, 높은 가격입니다, 여러분. 높은 가격. 사실 아파트라고 하는 것은 뭐 무조건 사라고 할 수도 없고 무조건 팔아라라고 할 수도 없는 건데, 개인적으로 본다면 지금의 가격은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는 점은 누구나 동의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계속해서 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갈 수 있는 것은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잘 판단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찌 보면 지금은 서울에서 아파트를 사기보다는 차라리 한 2, 3년 전세를 한번 살아보는 것은 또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아무튼 여기에 나와 있는 역시 또 지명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저도 이제 서울의 임장, 현장 답사를 상당히 많이 갔는데, 제가 이제 가장 많이 간 곳들은 가령 뭐 마곡도 많이를 갔고, 상암도 많이 갔고, 연신내, 그 다음에 청량리, 창동상계는 뭐 엄청 많이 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서에서도 갔었고, 그 다음에 뭐 성수동, 예, 그 다음에 용산, 저희 이제 학원하고 컨설팅 사무소가 있는 용산, 그 다음에 마포구, 뭐 영등포, 가산, 대림이 있습니다. 굳이 이제 이쪽에서 놓고 본다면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그래도 조금 있는 곳은 좀 어딜까? 그러면 강서구의 마곡, 예, 상당히 좀 어떨까 이런 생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창동, 상계 뭐 이런 쪽도 있습니다만 일단 가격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는 부인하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지역 분석을 잘 해 놓으신 다음에 나중에 내가 보기엔 좀 약간 좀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다 이럴 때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조금 가격이 좀 비싼 것 같다 이러면 여러분 좀 관망하는 자세도 나쁘지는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제 경기도입니다. 경기도는 이제 과거 2020 종합계획에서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이 나와 있는 거죠. 기존 발전축도 있고 미래 발전축도 있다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일단 뭐 여기에는 나와 있는 지명들을 여러분들이 또 다시 한번 다시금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쪽에 나와 있는 도시들만 공부하고 투자한다 하더라도 상당히 미래 가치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제 가장 많이 갔던 지역들은 가령 여러분 파주, 그 다음에 김포, 고양, 양주, 부천, 안산, 네, 그 다음에 수원, 용인, 예, 남양주 이런 쪽을 좀 전체적으로 많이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지역을 많이 현장 답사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30 각 지자체의 도시기본계획을 여러분들이 좀 꼼꼼하게 체크를 좀 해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여기 나와 있는 지명들은 이미 가격이 많이 떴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좀 잘 봐줘야 되는 곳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여기 보시면 이제 부천의 원종 이런 곳도 상당히 좀 좋아 보이고, 저희가 이제 고향에 얼마 전에도 뭐 삼송과 원흥을 다녀왔고 화정을 다녀왔는데 뭐 이런 쪽도 상당히 좀 좋았던 것 같고, 안산과 시흥, 특히 시흥시청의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그런 곳들 또 상당히 좀 매력적인 것 같다라고 하는 점들, 하여튼 여러분들이 각 지역을 잘 좀 이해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인천입니다. 인천에 여러분 광역지역 중심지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현장에 많이 가보면 제가 이제 가장 많이 가봤던 곳은 부평, 계양, 청라, 검단, 동인천, 영종도, 송도 이런 곳들을 상당히 많이 가봤습니다. 제가 이제 계양을 많이 갔던 이유는 부평하고 서울과의 접근성이 너무 좋은 거죠. 바로 옆에가 서울이다 보니까. 그래서 계양과 부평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이제 트라이앵글인 청라, 송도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그나마 가격 대비 지금 나쁘지 않은 곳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청라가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2030년도를 보면서 인구 배분 계획을 보면 영종도가 상당히 좋은 쪽으로 나옵니다. 아무튼 여기에 나와 있는 지역들 관심을 한번 잘 가져보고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하기 전에 도시기본계획이나 각 지역의 어떤 정책, 호재, 뭐 도로망 이런 것들을 또 교통망 이런 것들을 먼저 한번 잘 이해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나중에는 좀 양질의 투자 이런 것들도 중요할 것 같고, 그다음에 그런 것에 앞서서 좀 많은 지역 분석, 현장 답사, 물건 분석 이런 것들을 좀 유기적으로 많이 좀 잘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런 강의가 뭐 별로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또 이쪽에 살고 있지 않은 우리 또 온라인 스터디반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부산, 대전, 뭐 광주 그런 이제 역시 그런 지역들에 대한 설명을 저희 온라인 스터디반과 함께 공유하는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 그렇게 여러분 서로 배려하면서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별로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강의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서 여러분 스스로가 잘 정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